안녕하십니까. 평촌서울나우병원의 윤필환입니다. 고관절은 약간 좀 어려운 용어라서 처음 들으신 분들은 그게 어디야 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어, 고관절은 골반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골반 통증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시고, 허리 뒤쪽에서 이제 통증이 엉덩이 뒤쪽으로 이제 내려가기 때문에 허리 통증 아닌가라고 말씀을 하기도 하시죠. 그리고 엉치 통증, 고관절 통증, 이게 좀 구분이 어려워서 그게 과연 어디 통, 어느, 어느 부분의 통증인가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고관절은 엉덩관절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요. 골반에 있는 비구라는 뼈와 어, 대퇴뼈, 허벅지뼈의 골두라는 부분이 만나서 만나는 이 고관절이 예, 엉덩관절인 거죠. 그래서 위치로 치자면은 앞쪽입니다. 고관절 엉치 뒤쪽이라기보다는 고관절은 사타구니 서해부 안쪽 깊숙한 곳에 위치한 관절이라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그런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고관절 질환 중에 퇴행성 질환인 경우에는 어, 연세가 드시면서 관절이 이제 통증이 생기는 거라 허리 통증과 고관절 통증이 같이 있는 경우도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음, 진단이 꼭 잘못됐다기보다는 두 가지 원인이 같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엉치 뒤쪽이 아픈 것 때문에 진료를 받으러 가셨더니 대부분 척추 질환으로 생각이 돼서 오랫동안 허리 치료를 받으신 거죠. 그래서 주사 치료도 받고 여러 가지 물리 치료도 받았는데도 어, 점점 더 통증이 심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엉치 통증은 조금 어느 정도 호전이 되었는데 이제는 고관절 앞쪽 통증 때문에 잠도 못 이루시고 걸을 때 절뚝거리게 되고 이런 것 때문에 어, 그동안의 치료가 허무해지는 거죠. 그럴 때 마침 고관절 검사를 해보면 이미 퇴행성 관절염이 상당히 많이 진행되어 버린 안타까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위를 정확하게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아까도 계속 강조해서 말씀드렸지만 고관절 앞쪽 사타구니 쪽에 통증이 있고 앉았다가 일어났을 때 아이쿠야 하면서 절뚝거린다든지 음, 양반다리 하거나 사자다리 했을 때 고관절 부위가 찌르듯이 아프다면은 어 이거 고관절 통증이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해볼 필요는 있습니다. 네, 정형외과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하는 비수술적 치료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거나, 그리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거죠. 통증을 진정시키는 거고요. 그리고 온열 치료와 같은 물리요법, 요새는 굉장히 다양한 치료가 있습니다. 어, 한냉 치료도 있고 온열 치료도 있고, 그리고 체외 충격파 치료 같은 것도 있죠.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물리요법으로 도와드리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새 유행하는 운동요법이라는 것도 있죠. 실제 고관절 통증을 유발하는 것 중에는 골반의 균형이 안 맞거나 근력이 약해서 어, 지구력이 떨어져서 어, 걸을 때마다 통증이 음, 뭔가 피로한 느낌이 나는 시린다고 표현을 하시기도 하시는데요. 그런 통증이 있는 경우에는 운동치료가 많은 도움이 됩니다. 요새는 도수치료라는 이름으로 그런 운동치료를 또 도와드리기도 하죠. 그래서 어, 사실 뭐 꼭 병원에 찾지 않는다고 하시더라도 어, 헬스장에 가시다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음, 운동하는 방법을 숙지하셔서 꾸준하게 근력 운동을 하시는 것도 역시 운동요법으로 고관절 통증을 극복하는 방법 중에 한 가지입니다. 그리고 음, 다음으로는 주사치료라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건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어요. 많은 분들이 진료를 받으시자마자 오늘 주사 놔주시면 안 돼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쭤보면은 지난달에도 맞으셨고 지난, 지지난달에도 맞으셨고 굉장히 자주 주사를 맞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고관절 부위는 특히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다른 관절도 마찬가지지만 고관절은 굉장히 깊숙이 위치해 있어서 어, 또, 또 관절이거든요. 그 안에 바늘을 잘못 찌르거나 그 주사를 너무 자주 맞으실 경우에는 외부로부터 균이 들어가서 잘못하면 고관절을 완전히 망치는 길에 어, 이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정작 중요한 수술을 앞두고 있을 때 가까운 날짜에 고관절에 주사를 맞게 되면 그 수술을 연기해야 되는 불가피한 상황도 생깁니다. 왜냐하면 고관절 수술을 앞두고 삼 개월 이내에 주사를 맞으셨던 분들은 수술 후에 세균 감염의 위험이 굉장히 높다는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꼭 그런 경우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주사 치료 중에 스테로이드를 사용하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스테로이드는 호르몬 제제로서 잘 쓰면 모든 약이 그렇듯이 어, 굉장히 도움을 받으, 많이 받으실 수가 있지만 너무 자주 사용하고 잘못 쓰게 되면은 몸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 강조드리는 것이 한두 번 꼭 진단과 치료 목적으로 주사를 받으실 경우에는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지만 너무 그 증상이 좋아지신다고 해서 주사 치료를 과용하게 되면은 관절을 망칠 수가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비수술적 치료라고 하는 모든 방법을 동원했는데도 계속 통증이 호전되지가 않고 어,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았더니 엑스레이 검사나 씨티, 엠알아이를 찍어봤더니 모든 영상에서 고관절이 이미 너무 손쓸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다든지 하는 변형이 생긴다면 이제는 수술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수술도 꼭 관절을 완전히 뭐 바꾸는 인공관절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 제가 평촌서울나우병원에서 하고 있는 수술 방법 중에는 어, 고관절 내시경, 고관절경 수술이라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고관절에는 여러 가지 퇴행성 질환도 있지만 스포츠 손상, 또 아니면 여러 가지 고관절 변형 때문에 생기는 어, 충돌이라든지 비구 이형성증이라든지 연골 손상 같은 게 생길 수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음, 어깨 관절이나 무릎 관절처럼 내시경으로 수술하듯이 똑같이 고관절에서도 내시경으로 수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고관절을 째지 않고 근육을 손상시키지 않고 어, 간단한 방법으로 수술을 하기 때문에 어, 회복도 굉장히 빠르죠. 음, 어떤 분들은 진짜 대부분의 분들은 어, 고관절 내시경 수술을 받고 바로 다음날 퇴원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회복도 굉장히 빠르죠. 또 그런 수술이 있는 반면 말씀드린 것처럼 관절 연골이 너무 많이 망가져서 돌이킬 수 없는 경우에는 인공관절 수술을 받으시게 됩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되면 어, 이전에 통증 때문에 활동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이전과 동일한 정도의 수준으로 굉장히 많이 회복을 하셔서 만족하시는 경우가 많죠. 음, 인공관절의 목표는 어떻게 보면 어, 수술을 받았는지 뭐 안 받았는지 본인도 잊어버리게 하는 것이 목표인데요. 여러 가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인공관절, 인, 어, 고관절의 인공관절 수술을 받고 나서 한 삼, 사 년이 흐르게 되면은 진짜로 본인도 어, 내가 수술 받았나 할 정도로 어, 이물감이나 다른 불편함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고관절 인공관절은 사실 영국의 존 찬니라는 분이 어, 그걸 개발하고 나서 어, 그 존 찬니라는 의사 선생님은 영국 여왕으로부터 경이라는 칭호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존 찬니 박사였는데 이제 존 찬니 경이라고 칭호할 정도로 굉장히 인류 역사상 아주 지대한 공헌을 해서 그런 칭호를 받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십 세기의 가장 훌륭한 발명품 중에 한 가지로 어, 란셋이라는 저널에는 인공관절이, 특히 고관절의 인공관절 치환술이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상당히 기술이 많이 발전되어 있죠. 네, 많은 분들이 두려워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인공관절 수술 받게 되면 수명이 얼마 안 가니까 다시 재수술을 받아야 되지 않나 라고 우려를 하시는데요. 그것은 인공관절 재료와 관련된 일이었습니다. 인공관절에 사용하는 인공관절 면, 아, 그것이 옛날에는 플라스틱이라, 플라스틱과 금속을 사용했는데 최근에는 세라믹 관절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마모율을 극도로 굉장히 낮춤으로 인해서 어, 더 이상 이 인공관절 재료로 인해서 재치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줄여, 줄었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이것도 이렇게 함부로 이렇게 적, 어, 완전히 확정해서 말씀을 드리기는 어렵지만 한 삼, 사십 년은 잘 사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어, 말씀을 드리고 있죠. 이거는 저희 연구진들이 끝까지 이제 추적 관찰을 해서 앞으로 밝혀야 될 내용인 건데요. 그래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아픈데도 인공관절 수명 때문에 수술을 머뭇거리시는 분들은 그러실 필요 없다라는 수준까지는 많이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평촌 서울 나우병원에서도 이 사 세대 세라믹을 사용해서 인공관절을 집도를 하고 있고요. 음, 옛날에는 인공관절하면 굉장히 큰 수술이라고 했었는데 어, 저는 거의, 어, 무수혈로 수혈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혈을 그 대부분 건강하신 환자분이시라면은, 어, 수혈을 하지 않고 인공관절을 수술을 하고 있고요. 과거에는 피부 절개를 한 이 정도, 막 십이에서 십오 센티미터, 길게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까지도 피부 절개를 했었는데 어, 요새는 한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어, 최소 절개로 수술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음, 피부 절개 후에 옛날에는 스테이플러나 뭐 실 같은 걸로 다 봉합을 했었는데 요새는 본드 같은 걸로, 어, 스킨 피부 봉합 같은 재 같은 거거든요. 그런 걸로 수술을 봉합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실밥 제거를 하거나 그런 일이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이건 뭐 광고 같긴 하지만은 정보를 제-, 제공해 드리는 걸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인공관절 임플란트 중에 일부 기구에서는, 어, 저희가 이, 어, 정형외과 의사를 아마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데로 검색을 해보시면은, 어, 재밌는 비디오가 나와요. 망치로 막 빵빵 때리면서 막 그런 되게 무식한 영상들이 나오는데, 어, 정형외과 의사들이 그렇게 무식하진 않습니다. 굉장히 정교하게 수술을 하는데요. 어, 요새 로봇 수술 같은 것도 많이 발전이 돼 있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로봇 수술은 아직까지 정형외과 영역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적용시키진 않고 있는데, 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것 중에는 킹사이즈라 그래서, 어, 망치 대신에 제가 손으로 때리는 게 아니라 기구가 대신해서 아주 적절한 강도로 망치질을 대신해주는 기구가 있어요. 그것을 사용함으로 인해서 보다 정교하게 임플란트를, 어, 뼈에 잘 집어넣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뼈에 주-, 가는 충격을 좀 줄여들어서, 어, 후유증이나 합병증 같은 걸 좀 예방할 수 있는, 어, 방법도 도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고관절이 좀 잘 알려져 있지 않고요. 고관절 질환들이 좀 어려운 내용들이 많아서 지금 제가 바로 이 유튜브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그리고 아산병원에 있을 때부터 제가 개인 채널 Hip한 TV라는 채널을 만들어서 운영을 했던 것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아, 사실 우리나라 오 분 진료 문제다라는 뉴스는 좀 해가 가면 해가 지날 때마다 매번 어, 언제쯤은 나오잖아요. 사실 그것도 의사들도 좀 고통스럽습니다. 어, 그러고 싶어서 그러는 건 아니거든요. 저희가 오 분 이상 진료를 하게 되면 기다리시는 분들이 또 불만을 호소를 하세요. 왜 이렇게 오래 기다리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우리나라의 의료 현실인데요. 그것을 극복하고자 유튜브 채널을 만들었고 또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계신다고, 어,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짧은 진료 시간에 설명드리지, 설명드리지 못한 내용을 이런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 잘, 어, 음, 대처를 하신다면 여러분들의 고관절 건강을 조금 더, 더 증진시킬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다른 정형외과 어떤 분야도 마찬가지지만 고관절 학문, 고관절 수술 기법, 고관절 수술 치료 방법들이 상당히 많이 발전이 돼 있기 때문에 어, 두려움, 막, 음, 무, 무작정 두려움에 떨지 마시고 그리고 걱정하지 마시고 어, 불편하시다면 언제든지, 어, 병원을 방문하셔서 전문의 진료를 꼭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두 번째로 이제, 어, 평촌서울나우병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께 인사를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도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늘도 꼭 부탁드립니다. 네, 또 다음 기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